걸이대 다육이들이요, 너무 뜨거워서요. 어, 오전에 끄집어 내려가지고 이제 어, 저면을 해주고 이렇게 지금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 지금 어, 공기, 어, 바람 잘 통하는 곳에 이렇게 두고 있고요. 어, 부산도 지금 엄청 덥습니다. 새벽 네 시에 일어났는데도 그냥 후끈후끈하고 이제 바람은 그래도 좀 불어줘서 다행입니다, 여러분. 음. 아, 진짜 이 얼른 좀 선선해져야 할 텐데. 일단 아까 제가 다이소 갔다가요, 음, 요, 요거를 발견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이게 어, 차이나라고 돼 있네요. 요게 아마 화병인가 봐요. 근데 얘를 제가 이제 다육이 화분으로 쓰면 어떨까 싶어 가지고요. 거기 네 개가 있길래 들고 왔네요. 이거는 가격이 이천 원인데, 음, 여기에다가 음, 양파망 작은 거 있잖아요. 거기다가 흙을 넣어서 다육이를 심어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게 음, 이렇게 뜨겁지도 않을 거고, 음, 물 빠짐도 좋고 또 이게 환기, 통기가 되니까 어, 요런 게 있어서 제가 또 들고 왔네요. 음, 요, 요, 다이소에는 이게, 이게, 어, 이게 롤 클리너도 엄청 싸요. 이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나 들었는데 한 개 천 원씩 치웠네. 그래서 이것도 사오고, 실리콘 수세미 이, 어, 이것, 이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사오고, 옥수수 망사 수세미 이것, 이것도 뭐 천 원밖에 안 해요. 그래서 요거는 일회용 행주. 음, 음, 일회용 행주 이게 이렇게 롤로 돼 있길래, 예, 하나 사왔어요. 이게 참 좋더라고요, 여러분. 여러분도 많이 써보셨죠, 이거? 음, 이거 쓰고 뭐 더럽다 싶으면은 이렇게 어, 버리고, 요거는 이렇게 한 장씩 톡톡 떼서 이렇게 쓰네요. 그래서 이걸 사갖고 왔어요. 이렇게 제가 요거, 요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요. 예, 음, 여러분께 공유를 했습니다. 요런 것도 나와 있길래 이게 다육이 화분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날씨도 너무 더운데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네, 음, 간단하게 인사드릴게요.